안녕하세요. 고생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바둑사활 백을 잡는 방법. 지금 백이 살기 위해서 이렇게 흑 옆에 딱 붙인 장면입니다. 간단히 잡는 맥점 어떤 수가 있을까요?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단수 치는 수는요 안됩니다. 이으면 이건 최대한 크게 살았죠? 이쪽에서 단수 치는 수도 있질 않아요. 이렇게 놓고 따야 되잖아요. 이것도 빅입니다. 이것도 실패예요. 그래서 여기서 간단히 잡는 수는 이렇게 들어가면 안 돼요. 들어가도 여기 이으면은 AB로 살게 돼요. 그래서 여기서 간단히 잡는 한 수는 끊는 수입니다. 끊는 수로 백이 어디 둘 곳이 없어요. 여기 놔도 죽죠? 여기 놔도 뭐 이렇게 들어가면 죽습니다. 그래서 여긴 뻗을 수도 없고요. 죽죠? 요 끊는 한 수로 백은 꼼짝을 못합니다.